네.
어. 자, 이차 함수 잠깐 얘기할게. 이차 함수 몇 쪽이냐면 백삼십이 쪽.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차 함수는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일반형이에요. 일반적인 식이고, 당연히 이차식에다가 는 영 붙이면 방정식, 는 y면 이차 함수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a가 영이 아니겠죠, 그지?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 y는 ax 제곱부터 출발해. 앞으로 똑같을 거야, 여러분들. 자, 모든 함수를 기본형을 배우고요. 기본형이 뭐냐면 이 함수의 개형, 노브라들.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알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평행이동을 해요. X축으로 얼마큼, Y축으로 얼마큼. 그럼 뭐가 나오냐면 표준형이 나와요. 표준형. 됐냐? 기본 brother, basic brother. 표준형, standard brother. <laughs> 이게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형태야. 그래프 그릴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일반형을 배워. 일반형. 일반형 뭐야? Custom brother, standard brother. 이게 standard예요? 뭐야? 일반이 뭐야? Normal, 그치? 뭐 normal, regular, 하여튼 그래요. Normal이야? Normal brother.
네.
엔비네 그럼 엔비.
네?
엔에스비, standard brother. 기본은 뭐야? 이비. 어? Small blind, big blind는 몰라요?
네?
몰라도 돼요. 자, 봐봐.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 이건 뭐냐면 이런 게 일반형이란 말이죠. 요거를 이 표준형으로 바꿔야 돼요. 왜? 그려야 돼요. 이 상태는 그릴 수는 없거든. 그러니까 항상 기본형 배우고 표준형 배우고 일반형 배우고 여기다 추가적으로 이제 평행이동 플러스 대칭이동이라는 걸 할 거예요. X축 대칭, Y축 대칭 뭐 이런 거. 그럼 그래프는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 모든 그 함수의 일 차든 이 차든 삼 차든 사 차든 뭐 원의 방정식이든 뭐 직선 방정식 다 똑같이 적용되는 함수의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거든. A, F의 X는 X 같다, Y는 Y 같다, 길이는 빼. 이거 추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등등등을 배우고 합치는 거야. 대충 그런 것 일단. 알았냐? 그래서 이 평행이동 이따 하겠지만 똑같아요. 적용되는 거예요. 자, 보자. 기본형. 얘가 기본이야. 이차 함수는 A가 플러스잖아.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형태가 나와요. 맞죠? 예를 들면 y는 x제곱이라고 해보자고. X가 영이 무조건 얘는 영, 영을 지날 수밖에 없어. 그지? Y는 x제곱이건 y는 이엑스제곱이건 y는 뭐 삼 엑스제곱이건 다 똑같이 영, 영을 지나요. 됐지? 그럼 중학교 과정이야. 영 넣어봐 임마. 영이잖아. 됐어? 자, 일일 때 얘는 얼마요? 일이요.
일 넣으면 일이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일일 때도 일이에요. 자, 이 그래프는 뭐냐면 이일 때 한번 볼까요? 이일 때, 이일 때는 얼마요? 당연히 사죠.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일 때도 얼마요? 사라고. 그래서 이 함수는 기본적으로 기본형이 우함수라고 해가지고 y축에 대한 대칭이야. 똑같아요. 대칭이 뭐냐면 이렇게 접힌다는 거야. 포개진다는 거야. 요놈이 똑같이 포개져서 요놈하고 요놈 같고 요놈하고 요놈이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여기를 제외한 값 두 개를 똑같은 값을 가져. 함수값이. 에프 일이랑 에프 마이너스 일이 같고 에프 이랑 에프 마이너스 일이 같게 된다고. 이해됐냐? 이때 이거를 뭐라고 하냐? 꼭지점이라고 하고 이, 이 여기 만나는 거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거 또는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 점을 꼭지점이라고 하고 이 꼭지점 좌표가 영 콤마 영이야. 기본형일 때. 됐어? 그리고 이거를 축의 방정식이라고 불러. 뭐라고? 축의 방정식. 우리 초등학교 때 대칭축이라고 배웠잖아. 아, 그래서 이놈하고 이놈의 대칭축이 얘잖아요. 그래 안 그래? 이걸 기준으로 딱 포개어지는 게 이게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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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칭축, 축의 방정식이라고 불러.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 뭐라고? 왜냐면 x는이야. 뭐라고? x는. 자,
X네.
x는 x 같다.
네?
x는 x 같다.
네, X는 X.
하라고. X는 x 같다.
X는 X.
너도 x는 이게 여러분들 x는이에요.
X는 X 같아.
x는 y축이 아니고. 이걸 진짜 나한테 수학을 들은 사람이 한 이천 번 들었을 거예요. x는 칠, x는 육, x는 오, x는 일, x는 영, 아니 x는 일, x는 영! 한 줄. 이 딱 x는 영 한 줄이 y축이에요. 근데 함수를 못하는 특징이 뭔지 알아? 이거는 y축이라고 그래요. 다시 한번. <laughs> 이게 뭐라고? x는 이라니까. x는 마이너스 사, x는 마이너스 삼, x는 마이너스 이, x는 마이너스 일, x는 영, x는 일. 그러니까 이 무슨 얘기냐면 이 라인은 전부 다 x가 다 일인 라인이라는 거야. 그냥 이 라인은 전부 다 x는 이라는 라인이고 이 라인은 전부 다 x는 영인 곳이다라는 거죠. 됐죠? 축의 방정식이 x는 영이에요. 자, a가 플러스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뭐라고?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이쪽에서는 감소, 이쪽에서는 뭐요? 증가. 감소가 내려가는 거고 증가가 올라가는 거야. 되냐? 이것도 외운다니까. 몰라가지고. 왜 외우고 앉았냐? 이게 감소요, 증가요? 다시 이게 뭐요?
함수 증가.
이게 이렇게 하면 증가, 감소, 증가.
증가.
되냐? 어렵냐?
끝이야. 자, 그럼 이엑스 제곱은요? 조금 더 경사가 급해. 일일 때 이를 지나고 이일 때 팔을 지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되는 게 y는 이엑스 제곱이 되는 거고, 삼 엑스 제곱도 더 빡세겠죠. 됐냐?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은요? 좀 더 이일 때 일을 지나니까, 아이고, 루트 이일 때 일을 지나는구나. 좀 더 이렇게 펌퍼짐한 그래프가 되는 거죠. 어쨌든 간에 얘네가 다 플러스면 요렇게 생겼다. 됐냐? 대답 안 해? 됐냐고.
예.
꼭지점의 좌표는 뭐라고? 영, 영, 축의 방정식은 x는 영. 이 한 팀이야. 같이 움직여요. 같이 가, 같이. 같이 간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일 때, a가 마이너스일 때는 이렇게 생겼어. y는 마이너스 x제곱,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똑같아. 위로 볼록한 그래프입니다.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이고 꼭지점의 좌표는 영, 영이고 됐어? 어, 올라갔다가 내려가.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최대값이 웬 최소값이야. 가장 밑에 있는 값이니까. 값이라는 건 얘들아 y값이야. x가 얼마일 때 이게 값이야. 그러니까 영일 때 영이고 일일 때 일이고 이일 때 사고. 그러니까 에프 일은 일이고 에프 마이너스 일도 일이고 에프 이는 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 얘네들이 값이 아니라 영이 들어갔을 때 나오는 값, 이게 y값이, 이게 값이야. 그러니까 이놈이 제일 밑에 있는 거고 점점 저 밑에 있는 새끼는 최대값을 갖지 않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제일 높이 있는 게 얘란 말이야. 최대값이라고. 알았죠? 자, 이제 뭐 한다고? 이차함수 다 배운 거예요. 기본형 이거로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까지 알겠냐? 십, 구, 팔, 칠. 대답 안 해? 모르겠어?
저요?
어.
아, 저, 네, 아니요, 알, 알겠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y는 에이엑스 제곱이 플러스면 이거 영, 영, x는 영, 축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면 똑같아 라는 거죠. 자, 여기서 평행이동 할 겁니다. x축 방향으로 우리 중학교 과정을 할까? p만큼 평행이동 해볼게요. x축으로 p만큼, x축으로 p만큼. 무슨 얘기냐면은 요 함수를 x축으로 p만큼 당긴다 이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있었는데 얘를 이 p만큼, 예를 들어 삼만큼 당기면 이 그래프의 모양이 뭐 돌려지거나 뒤집어지겠어, 안 뒤집어지겠어? 안 뒤집어진 상태고, 이게 폭이 커져 안 커져? 안 커진 상태 그대로 옮기는 거라고. 그게 평행이동이야. 그래서 요렇게 옮겨진 그래프는 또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지. 그러면 항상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까지도 P고 여기도 P고, 그래서 어디를 잘라도 얘는 무조건 뭐가 나오게 되냐면 평행사변형이 나오게 돼 있어요. 참고로 많이 쓰이는 개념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 이 x축으로 그대로 옮긴 거야. 자, 이때 이 꼭지점의 좌표가 원래 영, 영이었잖아. 그럼 y좌표는 안 옮기고 x축으로 옮겼기 때문에 이 좌표는 p, 영이 될 겁니다. 맞아?
당연하죠. 그리고 원래 축의 방정식이 x는 영이었잖아. 그럼 얘는 뭐가 돼? x는 p로 가는 거야. x는 p로. 자, 그럼 이때 식 자체는 어떻게 되냐? 얘가 y는 ax 제곱이었으면, 자, 이제 평행이동 배울게요. 평행이동 할 때는 점은 그대로 움직여. 근데 이 도형은 x 대신에 x 자리에 x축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대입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엑스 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다라고 하면 y는 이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꼭지점의 좌표는 삼, 영이고 축의 방정식은 x는 삼이고 어떻게 그리냐? 삼, 영 찍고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되냐? 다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대. 그러면 x 대신에 x 반대부 플러스 삼을 대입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삼, 영 찍고 위로 볼록하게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영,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삼이 되게 되어 있어. 됐죠? 다 중학교 때 했던 거잖아. 그지? 이게 이제 반대처럼 보여. 반대처럼 가는 거야. 됐지? 자, x축으로 평행이동 했어. 저게 이제 x축으로 평행이동한 식이에요. 이번에는 y축 방향으로 한번 움직여볼게요. y축 방향으로 q만큼. 여기 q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옮겨질 거예요. 또 이렇게 자르면 당연히 평행사변형이 되게 됐어요. 이렇게 이것도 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르면 다 평행사변형이에요. 무조건. 알았죠? 자, 어쨌든 간 이건 이렇게 자를 수 있어요. 이렇게 잘라서 갖다 붙이면, 또는 이렇게 잘라서 여기서 갖다 붙이면 요놈이 또 평행사변형이야. 어쨌든 간에 y축 방향 q만큼 옮겼기 때문에 이 꼭지점은 영, 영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일로 안 가고 올라갔잖아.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영, q가 되는 거야. 어, 축의 방정식은 그대로 안 움직이고. 자, 그럼 잘 봐. 아까 내가 뭐라고 했냐? x축으로 p만큼 가면 x 대신에 뭐 대입한다고? x 마이너스 p를 대입하는 거야. y축으로 q만큼 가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하면 돼. 되게 단순한 거예요. 모든 함수에서 x축으로 a만큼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y축으로 b만큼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 됐냐? 그러니까 y는 ax의 제곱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y-q는 ax 제곱이 됩니다. 됐냐? 근데 이제 귀찮으니까 우리 어떻게 표현하냐면 함수로 표현하기 위해서 얘를 넘기는 거야. ax 제곱 플러스 뭐가? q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x축은 반대로 y축은 그대로 가라고 하는데 원래 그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 이게 여러분들 다 봐. 모든 함수에 다 적용이 잘 보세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이야. 이게 원이거든요. 이걸 x축으로 내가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간다고 해보자고. 그럼 똑같아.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r제곱이 되는 거야. 이해 안 되니? Y는 루트 이엑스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가면 똑같이 y 마이너스 삼은 루트 이의 x 마이너스 이 하면 이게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근데 항상 뭐냐면 이거를 일로 넘겨서 이렇게 돼 있을 때는 플러스 삼으로 하긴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함수는 y는 어쩌고저쩌고니까 이랬지. 어쨌든 원리는 뭐라고? y축 방향 q만큼 간다는 건 y 마이너스 q는 이거라고. 근데 이제 이걸 건너뛰어서 바로 그냥 그대로 하는 것처럼 보자고. 예를 들면 y는 이엑스제곱 그래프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대. 그럼 뭐라고? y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이 된다. 됐냐? 그럼 이 친구는 여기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삼까지 간 거야. 이렇게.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삼이고 축의 방정식은 여전히 x는 영이다 이거죠. 됐냐? 자, 이제 마지막 뭐겠어? 이제 x축으로도 가고 y축으로 가는 겁니다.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y는 a의 x 대신에 x 마이너스 p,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q 해서 이게 와 이게 표준형이 되는 거. 이게 표준형이야. 아까 얘기했다. 그래서 이게 꼭지점의 좌표는 p, q고 축의 방정식은 x는 p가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y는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갔다. 그럼 y